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모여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사실이 드러날까 두려워서 문을 꼭 닫고 모였었지만 이제는 자신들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이 장은 성령으로 뜨거워진 베드로의 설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은 그 설교의 결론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베드로는 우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삼으셨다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그의 설교에 사람들이 반응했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들었던 사람들은 첫째로 마음이 찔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마음속 깊이 박히도록 마음문을 열었다는 뜻이고요. 그 열린 마음문으로 들어가 박힌 말씀이 듣는 이들의 마음을 거룩함으로 불편하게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찔리고 불편한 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두 번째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복음을 전해들은 이들이 마음이 찔리는 것으로 그쳤다면 초대교회는 세워지지 못했을 겁니다. 복음의 확신은 없고 후회와 반성만 가득한 그런 모임이 되었겠지요. 그러나 성령이 주는 메시지에 반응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찔리는 마음을 안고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에도 주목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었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베드로는 회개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회개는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는 후회가 아닙니다. 내가 어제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상황에서 좀 더 참았어야 했는데, 이건요, 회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마음을 완전히 바꾸는 행위입니다. 과거에는 이러이러한 태도로 살았는데 오늘 이 순간 내가 회개함으로써 마음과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게 그게 진짜 회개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주제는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들었으면 이때까지 가지고 있던 예수라는 한 인물에 대한 지식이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구세주라는 믿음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는 확신으로 바뀌어야 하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까지 바뀌지 않는다면 회개는 회개가 아니라 그저 순간의 뉘우침에 불과합니다. 또 하나, 회개가 진짜 회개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죽음을 대하는 마음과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요? 예수님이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에 살면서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는 모습을 보았던 사람들이고요. 또 창으로 찌르는 것까지 목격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당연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포함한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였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베드로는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사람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내 죄 때문에 날 위해서 죽었다는 그런 태도의 변화가 있어야 그 회개가 정말 회개가 되는 것이죠. 한 여자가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요새 당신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처음 연애할 때처럼 날 대해주면 안 될까? 그 말을 들은 남편은 바로 다음날 저녁 아내와 근사한 곳에서 외식을 하고 극장에서 아내의 손을 꼭 잡고 영화까지 보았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온 남편은 아내와 차를 탔는데 집이 아닌 다른 곳을 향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처가였습니다. 처갓집 앞에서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정말 처음 연애할 때 느낌이 나서 좋았어. 최고의 데이트였지? 잘 들어가. 그리곤 아내를 처가에 들여보내고 혼자 집으로 갔습니다. 아내가 바란 건 연애 초기에 그 애틋함을 느껴보겠다라는 것이었는데 남편은 연애 초기에 늘 바래다 주던 아내 집에 그냥 두어버리고 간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기를 바라십니다. 그 회개는 그냥 잘못했습니다로 끝나는 회개가 아닌데, 근데 우리는 죄를 뉘우친 것만으로 충분히 회개했다고 잘못 받아들일 때가 많습니다. 회개는 단순한 뉘우침이 아닙니다. 후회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역이 구세주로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임을 믿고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 회개입니다. 또 다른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내 죄로 인해 나 때문에 십자가 지셨음을 믿고 그런 예수님으로 인해 이전과 다른 삶을 살겠다는 변화가 나타나야 진짜 회개를 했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이심을 믿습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지셨으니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믿어 내가 구원받았으니 이전의 삶에서 완전히 돌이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하늘 백성 되게 하옵소서. 뉘우침과 후회가 아닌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회개를 통해 깨끗하게 죄사함 받은 청결한 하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죄로 인해 더럽혀진 우리들 청결한 하나님 자녀 되기 위해 예수 이름의 능력을 기대하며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못 박았음을 기억하며 청결케 되기에 합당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